안녕하세요. 세상 가장 쓸데없는 리뷰 주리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손톱깎이에요. 네, 분홍색에 이걸 뭐라 하죠? 가드? 가드가 달려있고 가드 밑에는 손톱을 갈 수 있는 사포가 달려있네요. 이 제품은 뭐 일반 손톱깎이처럼 그냥 뭐 잘 잘립니다. 네. 그리고 만약 안에 가득 찼으면 해서 버리면 됩니다. 안에 끼어 있는 손톱들을 버리면 됩니다. 네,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손톱 다 깎은 다음에는 뒤에 사포로 갈아주면 됩니다. 네, 이 제품은 역시 저희 집에 돌아다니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세상 가장 쓸데없는 리뷰 주리였습니다. 안녕.